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로우앤드류입니다. 여러분의 수면은 건강하신가요? 저는 사실 잠이 좀 많은 편이에요. 보통 한 8시간 정도 자고 최소 7시간은 자야 제대로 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수면이 부족해지면 바로 몸에서 반응이 오더라고요. 먼저 잠이 부족할 때는 식욕이 증가해요. 그래서 괜히 이제 군것질도 하고 부족한 수면 욕을 다른 욕구로 이제 채우려고 하게 돼요. 그리고 기분도 좀 다운이 되고 스트레스에도 좀 더 민감해져서 쉽게 짜증도 나는 편이고. 근데 그러신 분들 많으시죠? 제가 최근에 읽은 책이 있는데 매일 숙면이라고, 이 책에서도 수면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하고 인지 기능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딱 하루만 밤을 새도 그 수치가 훅 올라간대요. 그러니까 잠이라는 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신체 건강, 정신 건강에 다 영향을 주고, 우리 관심 많은 뭐 외모나 혹은 일의 생산성에서도 엄청난 영향을 주니까. 제가 예전에 쉼에 대해서 한번 얘기한 콘텐츠가 있었어요. 거기서도 말씀드렸는데, 잠이라는 건 오늘 하루를 내가 엄청 열심히 살았으니까 지쳐서 자는 게 아니라 내일 더 좋은 하루를 보내려고, 내일 더 생산성 있게 살기 위해 지금 자는 거라고 생각을 하라고. 그래서 잠을 잘 자야 우리가 좋은 하루, 그리고 생산성 있는 하루를 보내고 그 날들이 이제 쌓여서 우리가 더 건강하고 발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좋은 숙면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침대 매트리스를 바꿨거든요. 오늘 영상의 스폰서 엠마를 먼저 소개해드리고 시작할게요. 제가 이번에 바꾼 매트리스는 엠마 다이아몬드 매트리스인데요. 엠마는 수면 전문 브랜드로서 유럽 대표 친환경 인증인 오코텍스에서 1등급을 취득해 안전한 친환경 제품이라고 해요. 그리고 엠마의 모든 제품은 독일의 수면연구소에서 개발된 기술이 집약적으로 들어가 있고 높은 품질의 합리적인 가격의 매트리스라고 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엠마 다이아몬드 매트리스를 배송받아서 사용해봤는데요. 이렇게 박스에 압축이 돼서 배송이 되더라고요. 박스 안에는 매트리스가 비닐로 잘 포장되어 있는데 여기 같이 동봉된 이 칼을 이용하면 매트리스에 손상 없이 잘 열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박스 안에는 사용설명서가 들어있었는데요. 여기 QR코드를 스캔하면 제품 설치 방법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트리스 커버도 있었는데요. 나중에 이 커버만 벗겨서 쉽게 세탁이 가능할 것 같아요. 엠마 다이아몬드 매트리스는 엠마가 가지고 있는 최상위 버전의 매트리스라고 하는데요. 한번 보세요. 여기 진짜 물이 들어있거든요. 여기 옆에서 누가 자고 있는 거야. 이렇게. 근데 여기서 난리를 펴. 난리를 펴. 오! 괜찮아. 안 쓰러져. 보셨죠, 여러분? 이렇게 누가 옆에 자고 있더라도 방해받지 않고 수면 독립성에 신경을 많이 쓴 매트리스입니다.
그럼 제가 이제부터 숙면을 위해서 하는 습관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 습관은 빛 조절하기입니다. 저는 집에서 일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밖에 일정이 없으면 집에 머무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꼭 창가에 잠깐 앉아 있거든요. 거기서 뭐 차도 마시고 노래도 듣고 멍도 때리고 이도 닦고 식물한테 물도 주고 그러면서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시간을 보내요. 근데 그게 블라인드를 걷어놓고 햇빛을 받기 위한 거거든요. 제가 이번에 읽은 매일 숙면이라는 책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아침에 밝은 빛은 나의 생체 시계를 활성화시켜 하루를 열기도 하지만 저녁 수면 유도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 시각도 앞당겨 제 시간에 잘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저는 저녁 시간에 집에 있을 때는 절대 이런 환한 밝은 흰색 형광등은 절대 켜지 않아요. 8시 이후에는 좀 어두침침하게 있는 편이에요. 제가 막 독서를 하더라도 스탠드를 직선으로 받는 게 아니라 좀 벽 쪽에 이제 튕겨가지고 빛이 반사된 빛을 받아서 책을 읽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저는 저녁 때 singing bowl이라고, 여러분 유튜브에 singing bowl이라고 치면 진짜 많이 떠요. 그 singing bowl 소리를 진짜 많이 듣거든요. 그거를 해서 마음을 우선 이렇게 차분히 이렇게 내려앉을 수 있게 시간을 많이 보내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아침에는 빛을 양껏 받고 저녁에는 빛을 좀 차단함으로써 아, 이제 좀 잘 시간이 다가오고 있구나, 저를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야 제 시간에 좀 졸음이 오고 일찍 잘 수 있게 돼요. 두 번째는 온도와 습도 관리하기. 그 있죠? 아, 이 온도, 습도 <laughs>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겨울에 특히 전기장판 많이 쓰잖아요. 저는 전기장판을 웬만하면 안 쓰려고 해요. 근데 여기 잠깐, 엠마 매트리스는 전기장판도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전기장판을 쓰면 제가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거기 이렇게 이불 밖에 나가고 싶지 않잖아요. 그래서 너무 추운 날 혹은 아니면 제가 막 감기 몸살 걸려서 막 오한이 온 날, 그랬을 때만 이제 쓰는 편이고, 보통은 이제 뭐 자기 전에 틀어놓고 끈다거나 아니면 보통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아니면 건식 족욕기 진짜 많이 써서 이제 몸을 따뜻하게 한 다음에 침대는 조금 시원하게 해놓고 자는 편이에요. 실제 연구에서도 이 내용이 있더라고요. 사람의 발과 손만 선택적으로 0.5도 정도 따뜻하게 하여 그 부위의 혈액량을 국소적으로 늘리면 심부에 갇혀있던 열이 빠져서 18에서 25% 이상 잠에 빨리 들게 한다는 연구 결과를 근거로 들었습니다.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저도 모르게 그 방법을 사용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겨울에는 공기가 굉장히 건조하잖아요. 이 습도를 제대로 조절 안 해주면 기관지가 되게 건조해져서 코를 골게 돼요. 그러면 수면의 질도 떨어지고 아침에 일어나는데 분명히 잤는데도 피곤한 거 의외로 습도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제 침대 옆에는 가습기가 있어요. 그래서 잘 때 꼭 겨울철에는 가습기를 틀어놓고 자는 편이에요. 그래서 수면에 좋은 실내 온도는 18에서 20도 정도이고, 그래서 약간 살짝 시원한 정도가 제일 좋고, 습도는 50%가 제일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간 잠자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한번 이 온도와 습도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엠마 다이아몬드 매트리스가 흑연 입자 기술로 인하여 통기성도 되게 좋고요. 전체적인 부분이 쿨링 존이라고 해서 수면 중에 온도의 상승을 막고 쾌적하게 수면할 수 있는 매트리스라고 해요. 이게 메모리 폼이랑 12cm 포켓 스프링이 같이 들어있어서 어떤 자세를 하더라도 잘 잡아주니까 편하기도 하고 머리, 허리, 다리 부분이 나눠서 디자인되어 있어가지고 이게 허리 통증에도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이 매트리스를 며칠째 써보고 있는데 제가 메모리폼 매트리스를 처음 써보는 거예요. 아, 이거 너무 푹신하면 불편하지 않을까 했는데 이게 제가 자세를 이렇게 옮기잖아요. 근데 이 안에 들어가긴 하는데 단단하게 잡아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누우면 뭐 어깨, 뭐 이렇게 누르면 등, 이렇게 눌리는 부분이 달라지는데 거기에 맞춰서 얘가 변형되는데 그냥 푹신한 게 아니라 잡아주면서 변형되는 느낌. 네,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온열 기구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같이 받은 이 메모리폼 베개도 처음 써봤거든요. 이것도 은근히 꿀잠 맛돌이더라고요. 이것도 되게 편해요. 세 번째 습관은 나이트 루틴 만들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거 어디서 들었는데 침대에서는 자는 활동 말고는 다른 걸 안 하는 게 좋대요. 예를 들면 침대에서 책을 보거나 스마트폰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잠이 안 올 것 같으면 아예 침대 밖을 나와서 밖에서 활동을 하고 잠이 올 때 다시 들어와서 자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야 우리 몸이 아, 이 공간은 잠을 자는 공간이구나 인식하게 된대요. 그리고 저는 자기 전에 하는 것들이 꼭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자려고 하는 시간, 만약에 12시에 잘 거다 하면은 한 3시간 전, 뭐 저녁 9시다 그러면 제가 내가 오늘 운동량이 충분했나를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운동량이 좀 부족하면 산책을 하거나 아니면 나가기 싫으면 집에서 실내 자전거를 타요. 그래서 1시간을 타고 그 운동량을 채워줘요. 안 그러면 집에만 있으니까 활동량이 부족할 수 있는데 너무 활동량이 없으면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운동량을 채워주고, 근데 바로 자기 직전에 운동하는 거는 좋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보통 3시간 전에 하려고 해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운동량이 충분했다면은 책을 읽거나 글을 쓰는 시간으로 가지려고 해요. 그리고 잠들기 1시간 전쯤이 됐을 때는 이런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필로우 스프레이 뿌리고 뭐 온열기구 틀어놓고 가습기 틀어놓고 그렇게 좀 1시간 전에 미리 잠잘 준비를 좀 해놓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는 씻고 한 30분에서 20분 전에 좀 침대로 이제 들어가는 편이에요. 그럼 대부분 그냥 바로 쓰러져 자더라고요. 근데 이런 과정이 없이 미친 듯이 막 신나는 노래 듣다가 아니면 막 드라마 보고 막 도파민 빡 <laughs> 한 상태에서 자려고 하면 잠이 안 온단 말이죠. 막 생각도 많아지고 이것저것. 그래서 그걸 좀 이렇게 비워두고 다 씻고 몸을 최대한 편하게 만든 다음에 침대에 딱 들어가면 정말 기절하듯이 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그 매일 숙면이라는 책을 읽으면서 알게 된 건데 7시간 자는 것이 좋다, 뭐 수면 시간은 규칙적인 것이 좋다, 뭐 이런 얘기는 많이 들어봤잖아요. 근데 사회적 시차라는 게 있는 거 아세요? 우리가 평일에는 일을 하니까 이제 휴일에 좀 잠을 몰아서 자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주중과 주말에 수면 시간의 차이가 난대요. 이거를 사회적 시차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근데 이 사회적 시차가 심해질수록 월요병이 심해진대요. 주말에 푹 자다가 월요일날 딱 깼는데 아직 더 자야 될 것 같고 그 수면의 질도 좀 떨어지고 다음날 하루 종일 좀 낮에 막 졸리고 피곤하고 이런 경험도 해봤잖아요. 그리고 이런 사회적 시차가 계속 반복되고 누적되잖아요. 그럼 고지혈증이나 당뇨와 같은 대사성 질환부터 비만, 심혈관계 질환, 우울증 등의 발생 위험이 훨씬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회적 시차를 2시간 미만으로 줄이는 게 좋다고 해요. 평일보다 좀 더 자고 싶다면 2시간 이상은 자지 말자. 기억해 주세요. 따지고 보면 우리는 인생의 3분의 1이라는 시간을 잠을 자면서 보내요. 이 잠이라는 건 신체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지만 정신 건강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여러분은 잠이라는 것에 얼마나 투자하고 계신가요? 엠마 매트리스는 집에서 직접 써보고 결정할 수 있도록 100일 체험 서비스를 진행한다고 해요. 매트리스 구매 후에 100일간 매트리스가 잘 안 맞거나 불편하게 느껴지면 전액을 환불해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 40개국 이상에서 수상한 매트리스이기도 하고 2022년 한국 소비자 베스트 브랜드 수상도 했다니까 믿고 한번 사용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여기 보이시는 쿠폰 코드를 활용하시면 5%를 할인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아래 더보기란에 자세한 구매 정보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밤도 숙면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저 말 시키지 마요. 잘 거예요. 아, 피곤해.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